큰일 났어요. 온수 상태인데 옆에 이게 불이 있어야 돼요, 불. 근데 안 들어와요. 그래서 지금 10시 53분에 저 찬물 샤워하고 나왔어요. 관리사무소에 전화한 게 한 늦은 시간이었거든요. 9시? 좀 넘어서? 웬걸. 네, 안 나와요. 난방도 이게 보일러가 틀면은 이게 따뜻해져야 되는데 안 따뜻하고요. 지금 바닥이 냉바닥이에요, 냉바닥. 큰일 났습니다. 너무 추워요. 지금 뭐 이상 상태가 없대요. 그 점검하러 왔는데, 네, 이 이상 상태도 없고, 심지어 이것도 소리는 들으는데 안 되고, 이게 뭡니까? 그래서 관리사무소에서 전화까지 다 했는데 이거 이상 있는 것 같다고, 이거부터가 문제인 것 같다고, 이게 안 들어온 게 자체가 내일 9시에 입주 주민센터에 연락해서 하래요. 미치겠네요, 진짜. 이게 실화입니까?
No! No!
저녁에 트니까 보일러가 들어오네요.
No!
이 뭔 경우니. 지금 현재 시간은 최악이야. 뭐 이런 경우가 있어. 또 불이 없어졌네요. 뭘까? 안 들어와요. 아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이 정도면은. 일단은 9시 정각에 한번 입주민센터에 전화해볼게요. 아직은 이 시간이라서 왜 일찍 일어났냐면은 오늘 출근 날이라서 일찍 일어났습니다. 일단 한번 물어봐야죠. 골치 아프네, 이놈의 보일러 때문에. 그리고 햄포동은 엄청 추워가지고 이 수면 양말에 여기 이거 옷 보이시죠? 예, 기모까지 껴서 입고 잤어요. 최악이에요, 최악. 너무 추워요. 결국에 찬물로 <laughs> 샤워는 했는데 머리만 감고 최악인 상황입니다. 야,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이 정도면은. 아, 서러워서 또 찍고 찍네요. 이거 실화인가? 나 출근해야 되는데 지금 8시 맞춰서 나왔는데 <laughs> 엘리베이터가 엉망진창이에요. 하나는 지하에 있고 하나는 23층에 있고 이게 뭡니까 지금. 저 과연 무사히 출근할 수 있을까요? 다행히 저 출근하는 길에 경비 아저씨한테 부탁드려서 이제 안심하고 갑니다. 진짜 최악이에요. 어쩌면 입주하자마자 온수도 안 되고 난방도 안 되는 집이 있어요. 아무튼 저는 늦었으니 출근하러 가겠습니다. 지금 퇴근하고 <laughs> 사우나로 가고 있어요. 24시 그 찜질이랑 스파 되는, 스파래. 네, 사우나 되는 곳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내일 그 AS가 9시에서 11시 사이에 온대요. 그 사이에 오시면은 다 마치면은 저는 이제 또 출근해야 돼요. 에휴, 정말 제가 살고 있는 청년주택은 왜 이렇게 하자가 있을까요? 심지어 문 닫을 때도 제대로 좀 그래요.
제대로 안 닫으면 안 다친다.
네. 자, 저는 찜질방에 도착했습니다. 24시간 하는 곳으로 왔고요. 급하게 나오다 보니까 씻을 것도 안 챙겼어요. 망했어요. 그래서 결국은 좀 구입해서 했고요. 일단 기사님이 9시에서 11시 사이쯤에 오신다고 했으니까 무사히 마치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놈의 보일러, 난방, 온수 안 돼서 피신했습니다. 일단 쉴게요. 자, 지금 새벽 4시 넘어서 하고 지금 나왔고요. 택시 기다리고 있어요. 팀언니 그 택시로 하고 있는 그 온단가 그 어플로 이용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고, 지금 불광천 앞인데 조금씩 사람들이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어요. 왔다. 이제 가겠습니다. 기사님이 일찍 오셨어요. 한 8시 한쯤 오셔가지고 봐주셨는데, 예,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일단은 기사님이 오셨다. 알겠습니다. 이게 뭐예요?
수는 못 와요.
아하.
또 안 닦았네, 저거.
저거 항상 그러더라고요. 잠시만요. 제가 닦고 올게요.
불량이 맞는지 보고.
안 돼요?
다 온수는 나왔어요, 다.
왜 그런 거예요? 참 희한하네. 근데 저처럼 둘 다 안 되는 데는 처음이시라면서요.
네. 처음이에요.
<laughs> 미치겠다, 진짜. 보통은 둘 중에 하나만 안 되죠?
네. 모다 자체가 불량인가 보네. 모다 자체가 불량이니까 모다를 바꿔야 되니까 물을 좀 빼야겠구나.
오, 떴어, 떴어, 떴어. 신기해. 뜨거운 물 부었고. 오야, 씨, 놀래라. 으아! 오, 나와요. 오, 따뜻한데요? 따뜻해요, 기사님.
나오네.
다행이다. 화장실도 한번 해봐야지. 이사님, 화장실도 나와요.
그래요?
네. 아, 살았다. 이 상태로도 온수 쓸 수 있대요. 전 제가 <laughs> 급하니까. 일단 신청 중에선 저 먼저 오신 거 아니에요, 기사님?
응?
저 먼저 온 거 아니에요? 저 첫 번째로.
아, 예, 맞아요.
다행이다.
바닥은 그래도 좀 아직은 안 따뜻하지만.
그렇죠. 한 2, 30분 정도 돼야겠죠?
아, 진짜 살았다. 아, 이 스트레스 받은 거. 아, 진짜. 근데 기계들이 참 이상하게 생겼긴 했어요. 아이고. 고생하셨어요. 잠시만요. 뭐라도 드리고 싶은데 <laughs> 제가. 아, 죄송한데 제가 이거 사이다는 있거든요.
아, 예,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이거라도 시원하게 드세요.
아, 예. 아이고, 잠깐.
아, 잘 나와요, 덕분에.
잘 나오죠?
네.
잘 나와야지.
<laughs>
안 나오면 말이 안 돼.
불이 사라지면은 뭐예요?
어떤 거 불이 사라지면 점화가 꺼졌다는 거.
네. 아, 그럼 안 돌아가는 건가, 설마? 보일러가 안 되는 거예요?
아니요, 좀 이따 돼요. 104동 808호. 한 2, 3분 있다가.
아, 2, 3분 있다가요?
네.
골치 아프네, 골치 아파.
들어가야겠다.
<laughs>
어차.
아, 이런 거는 처음이죠, 기사님. <laughs> 둘 다 안 되고.
근데 뭐 어차피 똑같아요. 어차피 하나가 안 돼도 와야 되고 둘이 안 돼도 와야 되는 거예요.
아, 근데 호만 오신다며요.
네.
근데 둘 다 안 된 것은 제가 처음이에요.
맞아요. <laughs> 다 온수는 나왔거든.
아, 왜 나만 그래?
자, 쓰세요.
예, 고맙습니다, 기사님.
네, 이제 씻으시고 주무시면 됩니다.
에휴, 감사합니다.
이거 문이, 예, 잘 안 닫히나 보네.
다른 집도 이렇게 안 닫아져요? 잘 안 닫아지나요? 다른 집도?
다 닫아지던데?
나만 그런가?
그래요?
일단 고맙습니다.
예, 내려갈게요.
드디어 마무리가 됐습니다. 아휴, 징그럽다. 온수는 잘 나와요. 따뜻해요. 약간 미지근하지만 따뜻해요. 그래도 불 모양은 안 나오지만 잘 나와요. 마음에 듭니다. 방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 갔다 와봐야죠. 일단 씻고 저는 출근하겠습니다. 오, 나온다, 나온다. 떴죠? <laughs> 아무튼 일단 씻고 외출 모드를 해서 출근하러 갑니다. 입주 영상도 찍었는데 <laughs> 근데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저는 일단 이거 먼저 찍었습니다. 비용은 없습니다. 출근할게요.